안녕하세요, 피규어입니다.
안녕하세요, 민트입니다.
네, 저희가 오늘은 이거 뭐라 써있는지 모르겠어요. 나는
이거 젤리나 푸딩 같은 거 같은데. 워터 젤리 알지, 언니? 그런 거 같아.
그런 거 포핑쿠킨 이거 만들어 볼 건데요.
그런 거? <laughs> 아, 웃겨.
일단 개봉을 하겠습니다.
아니, 귀여워. 아니, 귀여워요.
예, 민트가요. 유튜브 계정이 없거든요.
사촌.
맞냐?
아, 여러분, 민토 하면은 아실지도.
예, 얘가 제 사촌 동생이라 가지고 지금 저희 집에 놀러와서 이거 하나 같이 만들려고요.
찾아보시면 있을지도 몰라요. 진짜가 좀 몰라요. 비비. 비비.
저 오랜만에 왔어요. 삐. 손이 안 이뻐.
손이 아니야.
나 이거
나도 안 이뻐. 나도 안 이뻐.
저희 동갑이에요. 이거 틀 되게 귀엽다.
돌고래 짱 귀엽다. 나 물고기 너무 귀여워.
그리고 <laughs> 이거 가루들 3개. 빨강, 아니 핑크 가루랑 노란 가루랑 파란 가루.
언니, 이거 하는 방법 알아?
뒤에 보면 돼. 그리고 이거 섞는 거랑 이거 스포이드. 저 목소리가 많이 바뀌었죠?
보여줘.
하하.
<laughs>
틀 구겨져 있는 거는 시끄러. 틀 구겨진 거는 펴주고.
짜짐. 짜짐, 짜짐.
저 이거 동영상 찍는 거 한 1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.
1년? 당황.
얘가 좀 이상해요.
나님은 병맛.
됐나? 자, 이 정도.
나님은 병맛이죠.
그 다음에 하는 법을 모르기 때문에 이거 뒤에 있는 거 이거 보고 해야 돼.
동영상 한번 보고 하지.
이거 보고 해야 돼. 이거를 처음에는 이거 파란 가루.
아, 파란 가루 맞아?
물을 먼저 부어야 되네.
라차.
이 선까지, 이 선 여기 있는 것까지 부어요.
선까지? 맞아.
목소리 이상했어 방금. 그 다음에 <laughs>
부어요. <laughs>
잠시만요. 가위 갖고 올게요. 여기 가위, 빨간 가위.
가위. 갖고 왔죠.
저희가 말하는 빨간 가위. 아주 커요.
언니 왠지 무섭다.
자, 이거 갖고 왔고
언니가 탁 하는 게 너무 무서웠어.
이거를 초점
아, 초점.
됐다.
됐다.